안녕하세요 여러분, Nia입니다. 꿈의 세계 시즌3 탈리사 관련 영상입니다. 난이도는 에픽과 지옥으로 괜찮은 조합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인게임에 들어가 보시죠. 애널리카 정보 및 제가 만든 조합을 실험을 통해 괜찮았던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고점 순으로 소개할 예정이며 핵심 캐릭터들도 같이 안내할 예정이니 주문석은 사용할 조합의 핵심 캐릭터부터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점은 쌍둥이 탈렌을 사용한 조합이며 메아리는 용록수를 사용했으나 자료를 찾아본 결과 충파술과 균형술을 사용하셔도 괜찮으며 저 같은 경우 충파술이 없어 정확한 비교 테스트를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에픽 난이도는 쌍둥이가 없어도 고스펙이면 클리어가 가능하며 레벨은 600을 맞춰 메아리 레벨을 20까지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쌍둥이를 사용한 조합을 보겠습니다. 알려드린 조합으로 에픽을 클리어하고 지옥 난이도로 넘어왔으며 지옥 난이도 데미지를 기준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데미지는 54,206이 나왔으며 최고 데미지는 약 65,000까지 나온 걸 확인했습니다. 위치는 다음과 같으며 카이, 스모키, 쌍둥이, 에디, 탈렌으로 이루어져 있고 메아리는 용루수를 사용했으며 일리아는 오른쪽에, 라엘라는 왼쪽에 위치시켰습니다. 메인 딜러는 에디, 탈렌이니 레벨을 가장 높게 배치해주시고 주문석은 쌍둥이, 에디, 탈렌 순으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탈렌이 없다면 카투투카와 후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아리는 충파수를 사용한 조합으로 데미지는 약 65,000까지 나온 걸 확인했습니다. 위치는 다음과 같으며 카투투카, 후기, 스모키, 에디, 쌍둥이로 이루어져 있고 일리아는 왼쪽에, 라엘라는 오른쪽에 위치시켰습니다. 다음은 쌍둥이를 사용하지 않는 조합입니다. 전용 무기가 충분히 높으면 클리어가 가능한 조합이며 제 기준 테스트한 내용을 안내하겠습니다. 에픽 난이도의 데미지는 26,414가 나왔으며 안정적인 클리어 덱에는 스모키, 탈렌, 에디의 전용 무기가 높은 걸 확인했습니다. 위치는 다음과 같으며 스모키, 카투투카, 카이, 탈렌, 에디로 이루어져 있고 메아리는 육능수를 사용했습니다. 꾸준히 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있을 캐릭터로 구성된 조합으로 메인 딜러는 에디, 탈렌이니 레벨을 가장 높게 배치해주시고 주문석은 에디, 탈렌, 카투투카, 스모키 순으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탈렌이 없으시면 메이나 보니 등 마법 딜러로 바꿔 사용하셔도 괜찮으나 데미지는 약간 내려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옥 난이도에서는 다음과 같이 위치하였으며 데미지는 40,053이 나왔습니다. 탈렌, 스모키, 후긴, 카이, 에디로 이루어져 있고 메아리는 유진수를 사용하여 생존력을 올렸으며 만약 충파술이 있으시면 충파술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캐릭터 안에서 최고점부터 무소과금들이 사용할 만한 조합을 테스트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최종 데미지는 횟수를 남겨 오전 9시가 되기 전에 레벨업과 장비를 맞추신 후 시도하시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본인의 캐릭 등급 및 전용 무기와 서버 간의 차이가 있으므로 참고 자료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추후 더 좋은 조합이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꿈의 세계 시즌3 에픽 및 지옥 난이도 탈리사 조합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Nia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